안녕하세요, 여러분. 스테파니 쌤입니다. 오늘은 저번에 숫자에 이어서 학생들이 어려워하는 시간과 관련된 표현을 준비했습니다. 학생 준비됐나요?
Yes.
우선 첫 번째로 우리 시간을 말할 때 시간 어떻게 읽는지 해볼게요. 지금은 1시야. 영어로는?
Now 1 p.m.
자, 근데 선생님이 오전인지 오후인지 말 안 했잖아. 그냥 찍었어요? 자, 일단 오전은 영어로 뭐예요? 오전.
AM.
그쵸? 시간 뒤에 AM. 오후는?
PM.
잘했어요. 그리고 우리 시간을 말할 때는 주어로 it을 써줘요. 그래서 it's 1 p.m. 하면은 지금은 오후 1시다. 어렵지 않죠? 잘했어요. 자, 그럼 이제 난이도 올려볼게요. 지금은 1시 5분이야. 영어로는?
Now it's 1 5 p.m.
응, 잘했어요. 근데 1시 5분이면 그 시계에는 1, 0, 5 이렇게 나오죠? 이럴 때 it's 1:05 p.m. 이렇게 하면 돼요. 0을 5라고 읽어요. 그럼 학생 2시 5분은 뭘까?
2:05 p.m.
하나만 더. 4시 5분.
It's 4:05 p.m.
잘했어요. 그럼 4시 15분.
It's 4 15 p.m.
15분. 그리고 4시 35분.
It's 4:35 p.m.
어떻게 하는지 알겠죠? 숫자 그대로 읽으면 돼요. 그 다음에 우리 하루에 12시가 두 번이죠? 정오랑 자정. 정오는 영어로 뭘까요?
정오?
Noon이에요, noon. 들어봤어요?
I?
<laughs> 됐고. 자, 학생. Good afternoon 들어봤어요? Good afternoon.
아하.
언제 인사하는 거야? Good afternoon은?
오후.
그쵸? After가 뭐예요? 전이야, 후야?
후.
응. After랑 noon이 결합된 거야. Noon이 아까 정오였죠? 정오 후야. 그래서 12시 넘으면 오후야. 그래서 afternoon, noon이 정오. 그 다음에 자정은 뭘까?
Evening.
Evening은 저녁이야. Midnight 들어보세요. Midnight.
Midnight.
Mid가 중간이야. Night이 밤이고. 밤에 딱 중간이 자정이죠. 그래서 midnight. Noon이 정오, midnight 자정. 이것도 special한 표현이니까 알아두세요. 그러면 그냥 연습. 나는 정오에 점심 먹어. 영어로는?
I eat noon lunch.
I eat lunch at noon. 시간 앞에는 전치사 at을 써요. 우리 그때 배운 거 기억나요?
No.
잊지 마세요. 그 다음에 나는 자정에 잔다.
I sleep at midnight.
잘하셨어요. 이해 가시죠? 시간 앞에는 at을 붙이는 거 잊지 마시고. 우리 두 번째로 시간을 그냥 말하기도 하지만 시간이 얼마나 걸려 이런 말 말하죠? 아까 우리 시간 말할 때 주어가 뭐였죠?
It.
걸린다 동사가 뭘까요?
It.
Take 들어봤어요? It takes. Take가 걸린다요. 그러면 30분 걸린다. 영어로는?
It takes 30 minutes.
잘하셨어요. 근데 우리가 시간이 얼마나 걸리는지 물어볼 수도 있잖아. 얼마나 걸리니? 영어로는?
How long take?
How long 잘했어. How long does it take? 그래요. How long이 얼마나 오랜 시간이 걸리냐 이거야. How long. 그 다음에 의문문이니까 does it take. 이해 가세요?
Yes.
그러면 회사에서 집까지 얼마나 걸리니? 영어로는?
How long does it take from work to home?
오, 완벽해. 누구 학생? 잘했어. From A to B 하면 A에서 B까지 이렇게. How long does it take from home to work 하면 집에서 회사까지 얼마나 걸리니? 잘했습니다. 우리 잘하고 있어요. 근데 우리가 말할 때 1시간 걸려 이것도 있지만 1시간쯤 걸려도 있지. 쯤은 뭘까? 쯤.
Afternoon?
<laughs> 이제 집중 떨어졌죠? 미안해. About 들어봤어요? About?
About time?
About time 맞아. 그 about 들어봤어? About이 쯤이야. 그러면 1시간쯤 걸려. 영어로는?
It takes about 1 hours.
About? 잘했어. It takes about an hour. 근데 학생이 지금 hour 쓰라고 했는데 우리 시간이 1시간이면 an hour. 그 다음에 2 이상부터는 복수잖아요. 그래서 2 hours, 3 hours 이렇게 hour 다음에 s를 붙이면 됩니다. 이해 가시죠?
Yes.
이제 거의 다 왔어요. 학생들이 제일 어려운 게 이거더라고요. 1시간 반 걸려. 영어로는?
It takes on 30 hours.
어렵죠? 1시간 반은 an hour and a half 이렇게 하면 돼요. 어떻게 한다고요?
An hour and a half.
And a half. 둘 다 앞에 a가 붙어. An hour and a half 이렇게. 자, 그러면 2시간 반은 뭘까?
It takes 2 hours and a half.
짜증나는 게 이때는 표현을 어떻게 하면 it takes 2.5 hours 이렇게 hour를 뒤로 빼요. 다시 해볼까? 그럼 3시간 반 걸린다는?
It takes 3.5 hours.
이해 가시죠? 1시간 반일 때는 그냥 an hour and a half고 2시간 반 이상부터는 2.5 hours 이렇게 이해 가시나요?
Yes.
학생 너무 잘했어요. 우리 오늘 시간과 관련된 표현도 여러 가지 알아봤는데 기억 다 나요?
A little bit.
오케이. 이게 숫자, 시간 이런 게 참 입에 안 붙어요. 그래서 연습 많이 해보시고 아까 선생님이 말해준 시간 표현들 한 번씩 다 써보시고 꼭 입에 붙여보시길 바래요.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도 유용한 표현 기대하면서 다음 시간에 우린 또 만나요. See you guys!